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301장 찬양합니다. 찬송가 301장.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라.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몸도 마음도 연약하나 새 힘 받아 살았네. 물 붓듯이 부으시는 주의 은혜 족하다. 사랑 없는 거리에나 험한 산길 헤맬 때 주의 손을 굳게 잡고 찬송하며 가리라. 주님 다시 뵈올 날이 날로 날로 다가와 무거운 짐 주께 맡겨 벗을 날도 멀잖네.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 집에 돌아가 아버지 품 안에서 영원토록 살리라. 아멘. 오늘 말씀은 로마서 12장입니다. 로마서 12장 9절에서 13절까지 말씀입니다. 로마서 12장 9절에서 13절까지 말씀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에는 거짓이 없나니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하라. 형제를 사랑하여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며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성도들의 쓸 것을 공급하며 손 대접하기를 힘쓰라. 아멘. 오늘 본문 9절에 시작하기를 사랑에는 거짓이 없나니 라고 말씀하며 시작합니다. 여기서 사랑은 아가페적인 사랑을 의미합니다. 가장 높은 단계의 사랑을 말하는 것입니다. 아가페의 사랑은 하나님의 사랑에 기원합니다. 영원하고 완전한 사랑을 뜻하는 것입니다. 사람 자체를 존귀하게 여기는 것 사랑입니다. 그래서 아가페 사랑은 사람을 귀하게 대접합니다. 귀하게 여깁니다. 상대를 귀하게 여기고 존경하고 존중할 줄 아는 사랑입니다. 특별히 아랫사람이라고 여기는 사람에 대해서도 함부로 대하지 않습니다. 이런 사람의 특징이라고 한다면 그 중에는 어린아이를 좋아합니다. 귀찮아하지 않습니다. 아무리 어린아이라도 자신에게 어떤 유익이 되지 못한다고 해서 그런 사람처럼 보일지라도 때로는 자신에게 가진 것이 아무것도 없어서 도움이 될 것 같지 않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사람 자체를 귀하게 여길 줄 아는 사람입니다. 그를 존중하고 존경하는 사람입니다. 이것은 인간적인 사랑의 대조적인 완전한 사랑, 절대적인 사랑을 의미합니다. 반면에 여기서 사랑에는 거짓이 없나니라고 표현하면서 거짓이라는 말을 쓰고 있습니다. 즉 외식이나 가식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자신의 내면 속에는 육체적인 사랑이나 정서적인 사랑, 또 자신의 가족에게만 국한된 사랑, 이 제한된 사랑을 하면서 마치 아가페적인 사랑을 하고 있는 것처럼 행동하거나 외식하는 것, 가식하는 것, 이것이 없는 사랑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많은 경우에서는 마치 내게 이런 육체적인 욕구를 담고 있고 포함하고 있지만 마치 그렇지 않은 것처럼 행동하고 자기의 사랑이 굉장히 고결하고 높은 차원의 사랑인 것처럼 표현하는 것이 사람의 대다수의 모습입니다. 그들의 본체는, 실체는 에로스적인 사랑에 머물러 있는 것입니다. 에로스 사랑은 근본적인 의미로는 육체적인 사랑, 또 육체적인 감정이나 자신의 필요를 채우기 위한 충동적인 사랑을 뜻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조금 더 넓은 의미에서 이 에로스적인 사랑을 보면 자기중심적인 사랑을 뜻합니다. 자기 중심적인 입장에서 자신의 욕구, 육체적인 욕구나 필요들, 육체의 필요들을 채우기 위한 것을 얻어내기 위한 사랑을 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에로스적인 사랑에 머물러 있는 사람은 다른 누군가에게 친절을 베풀거나 다른 호의를 베푸는 순간에서조차도 사실은 그 동기가 반드시 자신의 필요를 채우기 위한 것에서 출발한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반드시 보답이 와야 하는 사랑이라고 여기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내가 이렇게까지 당신에게 친절을 베풀었는데, 내가 당신에게 이렇게까지 수고하고 헌신했는데 당신이 어떻게 나한테 이렇게 할 수 있지? 라는 마음이 있습니다. 어떻게 나에게 이렇게밖에 해주지 못하는 거야? 보답이 오지 않는 것 같으면 결국에는 큰 분노가 나는 사랑입니다. 그래서 그가 베푸는 친절과 섬김, 호의는 유기한적인 사랑입니다. 한계가 있는 사랑이라는 뜻입니다. 자기 중심적인 사랑에 머물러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기 중심적으로 자기가 채워져야만 보답을 얻는다라고 생각하는 사랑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음 단계의 사랑은 스테르고적인 사랑입니다. 이 스테르고적인 사랑은 가족이나 공동체, 자신이 속한 공동체 안에만 머물러 있는 제한적인 사랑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런 사랑이 많으면 공동체 일원으로서는 굉장히 큰 유대감이나 소속감을 느낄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누군가 그 공동체에서 구성원에서 빠져나가면 굉장히 차가워집니다. 아주 칼같이 자릅니다. 관계가 이렇게 무 자르듯이 할 수 있는 건가 싶지만 스테르고적인 사랑이 많은 사람은 이것을 명확하게 할 수 있습니다. 냉정하고 냉철하기까지 합니다.
공동체를 떠나면 그만입니다. 이제 우리 구성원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사랑은 자기 바운더리, 자기 품 안에 있는 사람에 대해서는 너무너무 잘해줍니다. 자기 품 안에 있는 사람에 대해서는 확실하게 보호합니다. 지켜줍니다. 심지어는 헌신적인 섬김도 마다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헌신과 섬김을 받고 있을 때면 그런 사람은 와, 저 사람이 굉장히 헌신적인 사랑을 하는 사람이구나, 아가페적인 사람이구나, 이렇게 착각이 들 정도입니다. 그런데 가만히 보면 그 헌신이 굉장히 모든 사람에게 향하고 있지 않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굉장히 제한적인 몇몇 사람들, 자기 사람이라고 생각되는 몇몇 사람들에게만 해당되는 섬김과 헌신, 친절을 베푸는 사랑입니다. 그런데 그랬던 사랑마저도 마치 어느 순간 어느 날 자기 품 안에 있었던 사람이라고 여겼는데 그 사람이 엉뚱한 얘기를 했다거나 내지는 엉뚱한 얘기를 했다는 것을 듣기만 하면 참을 수 없는 분노가 생깁니다. 완전히 그 순간 돌변해 버립니다. 스테레오적인 사랑을 하는 사람의 전형적인 모습입니다. 다음 단계의 사랑은 필레오적인 사랑을 의미합니다. 보통 필레오적인 사랑은 친구 간의 우정, 지인 간의 우정이나 애정, 친밀함 정도를 표현하는 말입니다. 그러나 좀 더 폭넓게 본다면 필레오적인 사랑은 상호 교류적인 교감적인 사랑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런 필레오적인 사랑을 하는 사람에게 있어서는 서로 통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서로 생각이 통해야 합니다. 서로 마음이 통해야 합니다. 그래서 생각이 통하고 마음이 통하는 사람들과 함께 지내기를 좋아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절대 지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생각이 통하고 마음이 통하는 것이 사랑을 느끼는 큰 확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서로 통하지 않으면 사랑이 느껴지지 않는다고, 사랑하지 않는다고 생각하는 사랑입니다. 하다못해 내가 한 말에 대해서 적절한 호응이라도 있어야 합니다. 적절한 호응조차도 없는 것, 그것은 사랑이 없는 것이라고 여겨집니다. 섬김과 헌신과 친절을 베풀 때도 그에 따른 적절한 적극적인 호응이 있어야 합니다. 적극적인 호응이 하지 않으면 굉장히 화가 납니다. 속상해합니다. 낙담합니다. 상대로부터 자기가 원했던 섬김이나 헌신, 친절이 올 때면 사랑을 느끼게 됩니다. 느끼는 이처럼 상호 교감에 기초한 필레오적인 사랑을 말합니다.
하나님은 거짓이 없는 사랑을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어떤 사람도 자신의 욕구가 채워지는 것을 싫어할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좋은 집, 좋은 차, 좋은 대학, 좋은 직장, 좋은 보수, 이런 것들이 채워지는 것을 싫어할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나 여기에 머물러 있을 것이 아니라 더 높은 차원의 사랑을 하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자기중심적인 사랑에서 내 가족, 또한 내 가족 구성원, 내가 속한 공동체를 넘어서서 더 열방을 향한 아가페적인 사랑, 상대를 존중하고 귀하게 여기며 헌신할 수 있는 그런 아가페적인 사랑으로 나아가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때문에 거짓과 가식과 외식으로 더 높은 단계의 사랑을 하고 있는 것처럼 꾸미는 것을 경계하는 것입니다. 헌신적인 사랑, 아가페적인 사랑을 이야기하면서 결국에는 자기 욕심을 채우고자 하는 것으로 귀결되면 더 큰 실망을 안겨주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외식이 없는 진실한 사랑, 이 사랑의 핵심은 순전한 마음이며 진솔한 말이고, 진솔한 마음이며 말이 아니라 행함과 실천이요 헌신입니다. 우리의 삶은 연극이 아닙니다. 오히려 세상은 적절한 연극을 하는 것을 굉장히 처세술이 뛰어나다, 그것이 성공의 비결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심지어는 요즘에는 카톡에서도 자신의 이미지를, 자신의 컨셉을 내가 관계하는 대상과 분류별로 서로 다른 모양으로 자신을 소개하고 나타냅니다. 그것이 굉장히 지금의 시대의 흐름입니다. 그것이 마치 지혜로운 것처럼 느껴지기까지 합니다. 그러나 사실 연극을 하고 있는 요즘 배우들조차도 이들의 핵심을 진솔함이라고 이야기할 정도입니다. 과거에 연예인은 신비주의가 대부분의 배우들의 컨셉이었다면 지금은 진솔함이 핵심 키워드입니다. 그래서 세계적인 흐름이 유튜브에 열광하고 있는 것을 보면 어느 누구라고도 할 수 없이 굉장히 신비적이고 잘 갖춰진 사람들의 모습뿐만 아니라 그냥 각각의 모양의 사람들의 진솔한 모습 그대로에 호응하고 있는 시대라고 하는 것을 보여준다 할 수 있겠습니다. 때문에 말씀을 맡은 목회자는 물론이거니와 우리 그리스도인들조차도 이와 같은 핵심 키워드처럼 진솔함이 있어야 합니다. 진솔함으로 다가가야 합니다. 과거에는 목회자가 마냥 거룩해 보이면 거룩해 보이는 분이어야 했습니다. 그래서 조금 그렇지 않아도 거룩해 보이려고 많이 노력을 했습니다.
거룩한 그리스도인처럼 보이려고 보여야 한다고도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하나님 앞에 크게 쓰임받고 있는 사람들, 목회자들의 특징이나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을 보면 말씀에 있어서 진솔한 씨름이 담겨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진솔한 마음으로 그들의 삶에서 실제적인 씨름을 하는 분, 삶에서 실천을 하며 실제적인 씨름을 하고 있는 그분들에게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시고 또 영향력을 이 땅 가운데 나타내도록 하고 계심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의 진솔한 사랑을 사용하시길 원하십니다. 진솔한 사랑으로 말로만 아니라 행함과 실천으로 그리스도의 사랑을 나타내라. 빛과 소금으로 비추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진솔함이 없는 거짓된 사랑을 경계하십시다. 자기 중심적인 사랑에서 다음 단계의 사랑으로 진일보하십시다. 내 공동체 중심적인 사랑을 뛰어넘어서 열방을 향한 그리스도의 사랑을 흘려보내는 모든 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열방의 모든 이들을 향해서 또한 주변의 이웃의 소외되고 연약하고 힘없는 자들을 귀하게 여길 줄 아는 그런 순전한 마음으로 행하고 실천함으로써 그리스도의 사랑을 흘려보내고 나타낼 수 있는 모든 분들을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주님, 우리가 어느 단계의 사랑을 하고 있는지 깨닫게 하여 주시옵시고 비춰 주시옵소서. 되돌아보아 우리가 베풀고 있는 친절과 호의 속에서도 심지어 자신의 욕구를, 자신의 필요를 채우고자 하는데 머물러 있지 아니하는지, 아니면 내 가족과 내 공동체에만 제한된 사랑을 그리스도의 사랑이라고 한계 짓고 있지 않는지 되돌아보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 저희 모든 성도와 저희 교회가 열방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으로 모든 연약한 자들을 귀하게 여길 줄 아는 하나님의 아가페적인 사랑으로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으로 닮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하나님, 헌신과 섬김과 실천으로 모든 일을 우리 주변에 맡긴 모든 이웃들까지 귀하고 존귀하게 여길 줄 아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할 때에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사랑이 열방에 흘러갈 수 있는 그런 귀한 도구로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여러 가지 질병으로 고통 중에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있습니까? 주님 찾아와 주셔서 치유하여 주시고 만져 주시옵소서. 그 심령에 위로함 더하여 주시옵시고, 특별히 여러 가지 묶임들과 문제들로 기도 중에 있는 모든 성도님들, 그 기도 제목 하나하나 가운데 응답하여 주셔서 하늘로부터 풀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이 개입하심에 이 일이 풀어졌다라고 고백되어지는 고백이 간증이 수많이 일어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